안녕하십니까. RNB 정광용입니다. 한국당의 당명이 미래통합당으로 바뀐 건 다 알고 계시죠? 여기에 젊음과 혁신의 바람이 거센 기운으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바랬던, 그리고 우리가 예측 한, 한 일 개월 반 전부터 예측 예견해왔던 분구피랍의 돌풍이 불고 있는 겁니다. 나뉜 것은 반드시 합쳐진다. 그러므로 같은 우군끼리 총질하지 말자 하고 제가 한 달 전부터 여러분과 제가 같이 함께 외쳤던 그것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반면에 민주당에서는 총선을 이제 오십구 일 앞두고 있는데 오십구 일 앞두고 수렁에 빠졌습니다. 이 수렁에 한번 빠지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반면, 그와 반면에 한국당에서는, 한국당에는 즉 미래통합당이죠. 미래통합당에는 어제 중도 청년 정당들이 미래통합당 합류를 선언했고, 특히 중도층 좌파라고 인식할 수 있는 정당들이 대거 입당했습니다. 아, 합당했습니다. 아예. 그리고 오늘 또 그런 바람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는 감동 이야기가 있습니다. 감동의 스토리가 좀 있습니다. 어제 입당한, 그러니까 어제 합당한 청년 중도를 표방하는 정당이 브랜드 뉴 파티, 청년정당 같이 오름, 정책정당 젊은 보수 등 삼 개 정당이 통합당에 합류했는데, 당연히 통합당으로서는 통합당의 혁신과 정치 영역을 넓혀서 총선 승리의 시작점이 될 것이다. 지금 중도층을, 총선이라는 게 중도층이 포섭하기 아닙니까? 중도층을 끌어들여야 되는데 중도층이 저절로 이렇게 빨려오고 있습니다. 중도층의 영역을 넓히지 않으면 과반수는 어림도 없는 일 아닙니까? 그 중도층이 이렇게 빨려오고 있는 겁니다. 무슨 자석에 빨려오듯이 빨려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분열의 정치를 시작했고 한국당은 통합의 정치를 시작한 겁니다. 특히 합류를, 어제 합류를 선언한 삼 개 정당 중에 브랜드 뉴 파티, 여기가 중도 진보 계열입니다. 이것이 빨려옴으로써 자석의 지남철에 끌리듯이 이끌려옴으로써 합당 선언을 함으로써 한국당의 지평이 기존의 보수 정당에서 중도 전국 정당으로 확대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총선 승리의 기운이, 승기가 우리한테 다가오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브랜드 뉴 파티 조성은 대표는 과거 국민의당 비상대책위원 출신으로 진보 진영에 더 가깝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어제 입당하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절대 한국당은 안 돼 하는 것이 제 신념의 기, 기준인 줄 알았지만 더 이상 진보를 옹호할 그 어떤 도덕적 우위와 가치가 사라졌다면서 미래통합당에 합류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이분 누군지 아시죠? 영남 오선. 오선이면은 거의 국회의장급입니다. 영남에서 오선 하시던 정갑윤 의원님께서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아, 이건 대단한 결단이거든요. 오선 정도 되면은 불출마 선언 안 해도 되는 정도의 선수입니다. 그런데 불출마를 선언함으로써 통합의 물꼬가 더 커지게 돼 있죠. 특히 이분은 친박 뭐 좌장격인데 어쨌든 정가, 정갑윤 의원님께서 불출마를 선언하심으로써 젊은 세대한테 물꼬를 터주는 그런 과감한 결단을 내리셨고, 유기준 의원이 이번에 또다시 자신의 지역구에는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뭐냐면은 험지로 가겠다는 뜻이죠. 이런 선수가 많은 고수들이 험지로 올라오셔야 됩니다. 서울, 경기, 인천 지역에서 많은 선거 경험을 가진 분들이 올라오셔야 됩니다. 올라오셔가 험지로 투입돼야 합니다. 그래야 승리를 견인할 수가 있죠. 이것은 아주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오선 정갑윤 의원이 오늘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정갑윤 의원은 오늘 오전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열면서 이번 총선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망해가는 나라를 바로잡는 중차대한 선거라는 점에서 제가 마음을 내려놓겠다 하면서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정갑윤 의원님은 패스트트랙 정국에서는 중진으로 유일하게 불구속 기소가 됐다. 중요한 순간순간 고민하지 않고 당을 위해 결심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국민과 당원들로부터 받은 사랑으로 누렸던 혜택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선당후사, 먼저 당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개인을 생각했다. 선당후사의 마음으로 은혜를 갚기 위해서 총선 불출마를 선언한다 하고 그 이유를 밝혔습니다. 정갑윤 의원은 지난 이천이 년 재보궐선거 울산 중구에서 당선되면서 배지를 달았습니다. 이후 네 번 연속 같은 지역구에서 당선됐고 이천십사 년 십구 대 국회에서는 국회 부의장까지 지내셨습니다. 대표적인 친박계 의원으로 분류되는 정갑윤 의원은 영남지역 최다선 의원으로 그동안 중진 용퇴론의 대상으로 언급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친박계인 사선 유기준 의원, 부산 서구 동구 출신이시죠. 또 기자회견을 하고 현 지역구에서 출마하지 않겠다. 당 안팎에서 중진 의원 험지 출마 요구를 받아온 유기준 의원님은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 현재의 지역구에 불출마하기로 결심했다. 신진 영입을 위한 세대교체에 물꼬, 숨통을 터주고 물꼬를 열어주는데 저 자신을 던지고 총선 승리와 정권 교체를 위한 밀알이 되겠다 하면서, 그러면 어디로 가느냐, 여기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에 유기준 의원은 당에서 결정하는 것에 따르겠다. 당에서 어디로 보내든지 험지 여부를 가리지 않고 당의 결정에 따르겠다. 그리고 미래한국당 비례대표 출마 등 향후 행보에 대해서는 그런 것은 생각하지 않겠다. 아직 생각하지 않았다고 덧붙이면서 자신을 내려놓는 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여러분, 이 사람 누군지 아십니까? 예, 새벽당의 박결 대표입니다. 박결 대표가 또 합류를 선언했습니다. 박결, 이분이 서른다섯 살입니다. 아주 젊고 싱싱하죠. 싱싱하다는 표현이 이런데 어울리는지 모르겠다. 하여튼 젊고 싱싱한 박결 자유의 새벽당 대표가 중도 보수 진영 통합 미래신, 통합신당 미래통합당에 합류하기로 선언했습니다. 박결 전 대표는 오늘 통화에서 보수 우파의 대통합에 동참하기 위해 새벽당을 탈당한다. 미래통합당에 합류해서 지역구에 출마해서 문재인 정권 심판에 힘을 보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박결 전 대표는 뜻이 맞는 인사들과 지난해 칠월 청년 우파를 표방하면서 새벽당을 창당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대한우파 정당임을 자처하는 새벽당은 기성 정치인의 기반 없이 회사원과 대학생, 통역사, 대학 강사 등을 중심으로 꾸려져 있고 현재 당원이 삼만 오천 명입니다. 새벽당에서 추산하는 숫자로. 박결 전 대표는 지난해 십일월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패스트트랙 철회 등 조건을 걸고 단식 투쟁을 할 때 약 오십 미터 거리를 두고 거기서 동조단식을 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다음 달인 십이월에는 한국당이 서울 광화문에서 친문 삼 대 게이트 규탄 집회에서 청년연합, 청년연사로 나서서 지금은 대한민국과 반대한민국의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 새벽당은 우파 분열이 아닌 확장이다. 뜻이 맞다면 나라를 위해 모두가 단결 투쟁을 해야 할 때라고 전했습니다. 밝혔습니다. 박결 전 대표는 최근 페이스북에서 종로에서 이낙연 전 국무총리 낙선운동을 펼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반면 새벽당은, 새벽당 그 자체는 현 모습을 유지합니다. 당대당 통합은 아닙니다. 강기윤 현 새벽당 대표는 미래통합당이 청년 인재난에 시달리고 있다고 한다면서 새벽당은 청년과 정치의 매개체 역할을 지속적으로 수행하려고 한다. 청년들을 위한 든든한 울타리가 될 것이다 라고 강조하면서, 그러니까 외곽 지원 정당으로 청년당은 계속 존속하겠다. 새벽당은, 청년당으로서의 새벽당은. 한편 미래통합당의 평균 연령은 차츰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젊은 층이 계속 들어오니까. 전날에는 브랜드 뉴 파티, 같이 오름, 젊은 보수 등 이공삼공 세대가 모인 삼 개 정당이 합류를 선언함으로써 자유한국당, 즉 미래통합당의 연령이 확 낮아지고 있습니다. 젊어지고 있습니다. 젊음과 혁신이 눈에 보이게 된 겁니다. 아, 정말 상쾌하지 않습니까? 이들 삼 개 정당의 대표 나이는 서른두 살, 서른두 살이 조성은 브랜드 뉴 파티 대표고, 서른세 살 김재섭 까치오름 창당준비위원장이 서른세 살이고, 서른네 살 천하람 젊은 보수 대표 등이 모두 삼십 대 초반입니다. 박형준 통준위 공동위원장은 각 분야에서 제대로 된 전문성, 소신, 신념 등을 가진 청년으로 당을 채운 분들이 합류하는 일에 우리에게 미래가 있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 이런 젊은 세력들이 모여들고 있는데 오늘 박결 대표까지 합류함으로써 한국당의 젊음과 혁신, 이것이 눈에 보이게 아주 드러나게 확산되고 있고 자유한국당의 나이가 젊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도층, 우리가 중도층 확장에 그렇게 애를 들였잖아요. 공을 들였잖아요. 중도층이 확장되고 있는 현장을 우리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꿈꾸어오던 백오십일 석, 와, 정말 백오십일 석 이상 가능할 수 있는 희망이 점점 더 커지고 있고 이 바람이 전국을 강타하게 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이 젊어졌다. 이와 반면에 지금 이제 언론에서 바라보는 민주당의 형편은 어떨까요? 제가 이것을 많이 강조했죠. 지금 우리가 내다본 판세 분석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 자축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보십시오. 정권 심판론과 야당 심판론이 완전히 거꾸로 뒤집혔다는 건 제가 몇 번 보도해드렸습니다. 처음에 일월 달에는 정권 심판론보다 야당 심판론이 더 컸습니다. 즉, 아, 저기, 그, 야당 심판론이 일월 이 주차에서는, 아, 정권 심판론이 삼십칠, 야당 심판론이 사십구였습니다. 그러니까 야당을 심판해야 되겠다는 게 과반수 가까이 됐었는데 확 뒤집어져 가지고 정권 심판론이 사십오, 야당 심판론이 사십삼. 결과적으로 이것이 지금 갤럽 거지 않습니까? 확 뒤집어짐으로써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 다만 이렇게 달라지고 있는 표를 미래통합당, 즉 자유한국당이 흡수할 수 있느냐가 숙제였는데 자유한국당이 점점 더 젊어짐으로써 이것이 가시적으로 가시권 안에 들어왔다. 즉 희망이 보인다. 눈에 직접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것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야권이 바라보는 언론조차도 완전히 바람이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언론의 만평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 무덤 파는지도 모르고 임미리 교수 비판 칼럼 고발, 취하, 삽질을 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모습입니다. 자, 계속 삽질합니다. 지 무덤 파는지도 모르고. 또 이 만평 정말 재밌습니다. 민주당이 신문 칼럼을 고발하다니 하고 서로가 막 총질을 하고 있습니다. 기생충 패러디만 있나? 문주주의, 이 문재인이죠. 문주주의가 딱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상징적인 게 문재인은 자기를, 자기의 지지 기반인 문빠들을 멀리할 수가 없습니다. 문빠들이 지금 나서서 자기네들이 고발하고 있죠. 그러니까 같은 민주당 안에서 서로 총질해가지고 서로 죽어나가고 있는 장면들을 패러디하고 만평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만평을 한번 보십시오. 민주당만 빼고에 대해서 이 얼굴이 이해찬 얼굴입니다. 민주당. 민주당이 권력을, 권력의 힘을 가지고 표현의 자유에 대한 고발치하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때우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기 몸집이 크다고 권력의 단맛에 빠져가지고. 그래서 민주당을 비판하는 이런 재밌는 만평이 지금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또 어떻습니까? 더불어민주당 머리만 콕 쳐박고 있죠. 벌집을 건드려 놓고 표현의 자유라는 벌집을 건드려 가지고 온몸에 다 쏘이고 있으면서 시간의 이야기다 하고 그냥 머리만 폭 파묻고 있는 것을 비판하고 있는 만평입니다. 그리고 졸지에 <laughs> 이거 정말 재밌는데 이번에 기생충이라는 영화로 아카데미 사관왕을 휩쓸고 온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이 영화가 숨어있던 조국을 소환한 겁니다. 조국을 꺼내면서 기생충 영화를 보면 아주 이 위조하는 장면이 조국 부인, 조국 마누라 정경심과 똑같지 않습니까? 정경심의 행태랑 아주 저기 서울대 총장의 직인을 위조한다든지 이 과정이 아주 똑같이 패러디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졸지에 봉준호 감독이 기생충이라는 영화로 잠들어가고 있던 이슈인 조국을 끄집어내버린 겁니다. 소환해버린 겁니다. 그 다음 이렇게 언론까지도 민주당을 합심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다보았던 게 맞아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얼마나 목이 타도록 외쳤습니까? 분구필합, 나뉜 것이 오래되면 반드시 합쳐진다. 싸워야 할 곳은 바깥에 있으므로 어떤 경우에도 동지를 적으로 돌리지 마라. 우리는 하나다는 인식. 자, 보십시오. 지금 청년들이 우리 쪽으로 다가와서 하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감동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 달 전부터 목이 터져라 외쳐왔던 운동이 마침내 성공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이 현상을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거듭 외쳐야 합니다. 하나가 되자. 이제 남은 것은 단 한 번의 기회밖에 없다. 그 마지막 단 한 번의 기회는 사 일오 총선이다. 이 사 일오 총선에서 백오십일 석 이상의 과반수를 달성하게 되면 지금까지 어그러졌던, 잘못 나가고 있었던 우리나라의 정의로움을 바로 세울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가 됩시다. 하나가 되어서 반드시 이깁시다. 백오십일 석 이상의 압승을 유도합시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퍼나르기, 공유하기 꼭 부탁드립니다. 이것은 저에게 큰 힘이 될 뿐더러 우리 대한민국을 정의롭게 바로 세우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잠시 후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